축하합니다. 이제 종강입니다.
와, 정말요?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제 졸업시험이 1년 남았단다.
와, 정말요? 감사합니다. 이제는 부지런한 통대생이 될 거야.
오이, 통대생의 상태가.
一方、今日午前、大阪東住吉区にある集合住宅と東大阪市の住宅で火事が相次ぎ、2人が死亡しました。大阪東住吉区の火事では、一人で暮らす60代の男性と連絡が取れなくなっているということです。また、東大阪市の火事では、一人で暮らしていた60歳の男性の死亡が確認されました。警察が火事の詳しい原因を調べています。ここまでのニュースは谷口がお伝えしました。0時10分です。
동우가 한마디 해줘.
너무 너무 이거 너무 잘했어.
진짜?
진짜.
꼬꼬빵.
이거는 뭐야, 감자?
It's pomme de terre sautée.
감자.
Pomme potato.
Sauté.
아, sauté.
Pomme de terre가 뭔지 아시죠?
Sauté.
땅의 사과란 뜻이에요.
Sauté, c'est
줄여서 얘를 그냥 사과라고도 해요.
C'est cuit à la poêle, sauté, c'est à feu vif.
볶은?
나 목 좋아해.
아, 진짜?
난 아무거나 주세요.
나는 다 먹.
저는 다.
나는 목의 희소성을 사랑해.
진짜?
응.
뭐 먹을 줄 아는 애구나?
응.
나 약간 미식가?
이건 뭐지? 이거 가슴인가? 좀 먹기 쉬운 거부터 먹자. 우와.
Je prends une photo.
진짜?
Coq au vin.
사진 찍어준대.
우.
Elle est allée faire sa licence aussi.
5 ans.
5 ans.
맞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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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아, 찍지 마, 찍지 마.
Pas avant,
응, 방수 한번 먹어볼까?
Moi, j'ai plus connu Samuel que sa sœur.
응.
너 number 2야? 와, 이거 좀 큰데?
어?
뭐야? 어머!
병우가 진짜
번호 바꿔야 돼?
어, 뭐야, 뭐야.
그러니까 있는 거지.
이거 진짜.
Oh.
On l'a fait. 뭐야? On l'a fait.
Ah.
얼마야?
뭐야 이게?
얼마짜리야?
2,000원.
아, 2,000원 있네.
근데 유효 기간을 봐봐, 병우가.
Combien?
2000.
지났어?
지났네. Yes. Yes. Yes.
좋겠다, 오빠.
아, 2,000원 고마워.
병우가 진짜 누가 너한테 2,000원을 그냥 주겠어.
그니까 언니니까 주지.
고마워.
맞아.
진짜.
아, expired 아니야?
안 지났어?
Expired. No, it's expired. But 근데 그냥
아.
누굴 위한 거야?
그래서 쓸데없는
한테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국가 경제 전체적으로 적용이 되는 거죠. 정상수지 이런 것들도 당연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런 거시경제 변수들이 어떻게 결정이 되는지, 무슨 변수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어떤 요인에 의해서 어떻게 결정이 되는지 그 결정 요인.
皆さんこんにちは。本日はお忙しい中、就職サポート技能実習特定技能の説明会にお越しいただき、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外国の方が日本で働くとなったとき、いろんな在留資格がありますが、
감사합니다. 엄청 오랜만인 것 같다.
네, 엄청 뭔가 오랜만에 뵙는 느낌이에요. 저희 고은이 때문에.
아유, 또 새로운 것도 재밌겠어.
올해 계획 중에 뭐 특별한 거 있어요?
근데 저 방학 때 하고 싶은 게 하나 있기는 한데 이거 나중에 산정님하고도 얘기해 보려고요.
뭐 하고 싶어요?
제가 일본에서 대학교를 나왔는데 지금 일본어 통번역 전공이고요. 근데 일본에서 좀 약간 지역에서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린이 식당이거든요.
그러니까 100엔, 200엔에 카레 덮밥이나 이런 거를 어린이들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너무 좋겠다.
근데 그거를 나도 항상 해보고 싶었는데 또 지금 또 춥고 물가도 많이 올랐으니까 석관동에서 그냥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카레 이런 것만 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끝이 위를 향하고 새끼발락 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그리고 양손 끝을 잡고 마시면서 사선 방향 쭉 척추 펴세요. 다섯. 이렇게 올려. 그렇지. 등으로 들어 올려. 여기 여기. 넷, 셋, 둘. 자누시르사사나 상체 앞으로 내가 내려갈 수 있을 만큼 깊게 이렇게. 배부터. 배만 집중해. 그렇지. 발등 몸통 쪽으로 당기고 발 이렇게 과일적으로. 다섯.
당기면 몸을 다시 이렇게.
둘, 날리면서. 오! 지금 너무 좋다. 이거야, 이거. 하나, 내쉬고 풀어내세요. 시원해. <laughs> 어깨 잡고 손바닥 밀면서 손바닥과 발가락 끝을 밀면서 몸을 뒤쪽 측면으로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다섯, 넷, 셋, 둘. 팔꿈치 5cm만 살짝 접어요. 겨드랑이 팔 붙여서 다섯, 넷, 무릎 펴고 발가락 끝 세워서 앞쪽 허벅지 힘줘서 무릎 펴세요. 둘, 하나, 올라와서 플랭크 숨 쉬고 셋, 넷, 최대한 저항하면서 천천히 엎드리세요. 아이고, 잘했어. <laughs> 잘. 아까 전 좀 더 심했거든, 등 말림이.
네.
근데 이런 형태로 계속 만들어 가야 돼. 이걸로는 지금 정면에서 찍어서 안 나오거든. 그리고 이제 조금 계속 했을 때 아까 전에 좀 전에 살짝 약간 이렇게 말리긴 했지? 근데 더 말려 평상시에는.
아, 진짜요?
<laughs> 그래서 아까 처음에 내가 안 찍어놨는데 이제 조금 뭐 펴, 뭐 어째 어째 하니까는 조금 더 세워지는 느낌이 있잖아.
네. 네.
그래서 이걸 본인이 지금 되게 힘들어하잖아. 이거 해야 돼. 그러니까 힘들게.